안녕하십니까 퉁퉁입니다. 제가 너무 사랑하는 형님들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과테말라에서 한국으로 오랜만에 온 기탁이 형을 보러 왔습니다. 와가지고 한기탁!
아 유튜버. 어 유튜버.
우리 유튜버.
잘 지냈어요?
야, 돼지가 너무 갈수록 뿌냐 왜 이렇게
아파서 그래요.
이거 이제 올라오는 거야?
이번 주에 올라올지 모르겠네.
야 머리 너 너는 뼈 때문에 그런 거야.
형 머리 대머리야? 모자 벗어봐.
많이 많이 빠지긴 했어.
아 깜짝이야.
많이 빠지긴 했는데.
왜 괜찮은데? 어려.
거기 거기서 똥 싸시면 안 돼요. 어 맞네. 어.
어? 어 뭐야? 웬일이야?
엄마는 나 여자친구랑 왔어.
어 지율이.
갑자기 인형이 형
우리가 운동하진 않잖아.
운동 안 하지.
여기 되게 번화가다 여기. 여기 막 범계 같은데?
이게 가서 하긴 해 한데 또 지안에는 또 지가 또 진짜로 그게 있는지 몰라. 어디야? 어디? 레벨 이런 데 앉아야 될 것 같은데?
이게 뭐라고?
야, 야 진짜 거기는 없어? 없어?
이거보다 야 인건비가 더 싼데.
거기서는 버스 안에서 담배 피고 그래? 요새 어제 진짜 버스 안에서 담배 펴? 거기서?
버스 위험해가지고 위험해가지고 타본 적 없어.
버스를 안 타. 아 위험해서 안 타.
형 거기 팁 문화 있어요? 팁?
와 감자탕 집인데 내가 그때 125kg까지 나갔었어. 지금은 112잖아. 13kg가 더 나가는데 근데 우리 같이 대식이랑 나랑 되게 유리한 게 뭐냐면 우리가 잘하는 게 뭐냐면 넓은 스페이스에서 무거운 거 막 이렇게 나르고 이런 걸 잘하는데 우리가 제일 힘든 게 이게 좁은 데서 좁은 데서 무거운 거를 이렇게 이런 걸 못해.
지 까대기. 그렇지. 시원하지.
이게 사람 미치거든.
이거.
감자탕 굽는데 감자탕 뼈가 막 30 몇 킬로인데 요거를 계속 개새끼야. 아줌마가 아줌마가 그, 그, 아- 그 아줌마 아줌마인데 종업원인데 자기도 부리고 싶은 거야. 이거 맨날 강하니까 이러는데 이때 나중에 내가 딱 오고 젊으니까 그 아줌마가 들고 나는 막 빨리 싶은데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이 더 들어와 일로 와 그래서 계속 이거 넣으면 돼요 넣으면 아니 계속 들고 와 내가 보면서 막 집어 던지고 싶은 거야.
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.
아 근데 아줌마니까 뭐라고 못하네.
아줌마니까 그것도 아줌마니까.
어.
중국인 아줌마 수도 있어서.
아줌마도 아줌마도 이제 너 부려먹고 싶은 거지.
어 자기도 맨날 종업원
원래 강한 사람이 더 심해요, 사실은.
나 올, 나, 나 2, 3년 만에 한 번씩 올 테니까.
정말 짜증나. 어? 어, 너 얼마나 쏜다고?
나 2, 3년에 한 번씩 올 테니까 그때마다
아 진짜?
2, 3년.
와.
알았어.
2, 3년에 오긴 오냐?
진짜로?
자, 조용히 안녕.
이제 올라. 3년에 한 번. 이제는 몰라.
야, 우리 화천. 아이, 야, 너무 멀어.
남.
화천이 남보다 더 멀어.
근데 누나야, 근데 진짜로 이 모임 때마다 와도 좋아, 누나.
어? 아, 진짜?
진짜로.
뭐. 아니, 되게 보고 싶은데, 아, 뭐 눈치가 보이더라고.
와 이럴 때라도 한번 찍지.
뭘?
완전 남돼가지고 어떡해.
아, 되게 부담스러워.
우리 또 이따 볼 건데.
어.
들어가 누나.
안녕.
조심히 가 누나.
야, 너는 아는구나.
난 알지.
스타일을 아는구나.
스타일 존나 영해진 거 봐. 와 백팩 투미 백팩에 박강철.
이래서 씨발 아는 사람들하고 만나야 돼.
그게 뭔지 알지?
병신들 아무도 몰라.
와 진짜 영해졌네. 이것도 넣어서 이거 너 입으로 입고. <laughs> 와 박강철.
그거 아니야? 쓰니까 하겠지.
와 진짜 영해졌다.
이론적으로는 안 쓴다.
어.
형은 반 내가 던질 거야.
반스 신발이 쓴다 안 쓴다 똑바로.
쓴다 안 쓴다.
야, 못 쓰지, 씨.
형은요?
잠깐만 스면은 보고 안 스면.
근데 어차피 50%인데
스면 보고.
안 쓰네.
오!
형이 해봐.
야, 그냥 던졌는데?
아 무조건 쓴다고?
아, 아무나 해봐. 아무나 해봐 그냥.
야, 그냥 던졌는데?
대신 평지에서 평지에서 어 해봐.
야, 그냥 던졌는데?
아 아무렇게 눈 감고 던지든지 뭐 아무렇게나 던져. 형이 던져봐.
야.
아, 진짜로? 아, 진짜로?
야 뭐야?
평지에서.
여기 터지잖아.
에이.
야 터지잖아 개새끼야.
평지에서.
야야.
이거 평지는 아닌데.
야, 이거 오뚝이야?
야 여기 어디?
야 오뚝이야? 이거 정석이 놀리는 거잖아 지금.
어 뭐야 이거? 어 이거 존나 신기했어 방금.
우와 씨발.
쩔지 쩔지 존나 쩔지 개쩔지.
이은결? 야 이은결? 야 이은결 최현우?
존나 쩔지.
아 근데 계속 써. 뭐야?
아 진짜로. 아!
뭐야?
야! 아 진짜로. 와 씨발.
아 계속 쓰네.
야 이거 왜 이래?
아 이게 뭐 내기를 뭘 건 건데?
야, 네 신발 해봐, 네 신발.
아니야 이것만 그래 반스만 그래.
야, 이, 이 지랄 한다.
올드 스쿨만 그래.
야 반스 이거 뭔데?
근데
어 뭐야 씨발 우연이야 우연이야.
함정?
근데 왜 여기서 해야 돼 계속?
우연이야.
어 안 되네.
반스만 돼요. 올드 스쿨만.
야, 네 신발 해봐. 야, 네 신발 해봐.
안돼 안돼.
네 신발 해봐.
고메로.
야 이게 얼마짜리인데 던지라고?
우와.
얘가 싫어서 씨발 내가 얘기하면은 너는 역사하면 알아? 모르잖아.
오! 너무 좋다.
와 이거
우리 아지트 우리 아지트 삼자 여기.
야, 이 가방 누구 거야?
야 종훈이가 펜션에.
야 종훈이 이런 가방도 멜 줄 알아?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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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다 먹나. 응. 뭐야? TM팝?
그게 그냥 내가 살아온 결과로 얘기를 해주자면 내, 내 입장에서 얘기하면 술을 절주도 있었고 안 먹을 때도 많았다는 거야.
맞아.
근데 그게 없는 사람은 꾸준히 복용해왔다는 사람들이 기복이 없거든.
맞아. 그러니까 연습을 게을리했지.
그렇지.
<laughs> 어, 내가 좀 게을렀지. 연습 꾸준히 연습을 했었어야 되는데 게으르다 보니까.
나
사랑하지 말아요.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당신은 저도 그댈만을 사랑하는데 그대
그대는 나 없이 잘 지내고 있는가요? 그대는 아직 그대로인가요? 그대 그 좋았던 수많은 기억들은 이제 모두 다 지워버렸나요?
오 맛있겠는데.